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처럼 다이소 화장품은 과연 비지떡일까요? 싸도 너무 싼 다이소 화장품, 일상과학의 시선으로 한번 파헤쳐볼게요. 일단 다이소에서 꽤 유명한 에그캡슐 팩입니다. 제가 갔을 때 기본 제품은 다 품절된 정도로 인기가 많아요. 이게 에그캡슐 팩의 주성분이에요. 총 열여덟 가지 물질이 포함되어 있네요. 참고로 함유량이 제일 많은 물질이 제일 앞에 와요. 가장 먼저 정제수는 그냥 물이고, 그 다음 하이드록시프로필 스타치 포스페이트는 전분에서 유래한 성분으로 화장품의 발림성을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안정성도 매우 뛰어나요. 다음으로 소듐 폴리스타이렌 설포네이트는 피부에 얇은 막을 형성해서 즉각적인 당김이나 탄력 개선 효과를 주는 성분이에요. 여기에 헥산다이올 보이시죠? 이건 보습제 역할을 하면서 방부 시스템을 돕는 안전한 성분이죠. 그리고 알란토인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거친 피부를 재생시키는 역할을 해요. 여기까지는 다 좋은 성분인데 여러분들이 우려할 만한 주의 성분은 세 가지가 있어요. 스타아니스 추출물, 씨 십이 다시 십사, 팔 에스 다시 십이, 향료, 이렇게 세 가지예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아주 뒤에 있을 만큼 소량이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사실 이 물질들은 다른 비싼 명품 화장품에도 들어가는 물질이라 딱히 문제라고만 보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이 성분들은 화장품이 변질되거나 미생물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주고 화장품의 성분들이 잘 섞이고 발림성이 좋아지게 해주는 화장품 과학의 필수 조연이거든요. 어쨌든 결론은 다이소 화장품은 절대 비지떡이 아니에요. 물론 다른 비싼 화장품 브랜드에는 희귀하고 비싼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도 하고 마케팅이나 용기값 때문에 비싸기도 해요. 하지만 다이소는 이런 부분이 과감하게 제외되어 있고 보습과 진정 역할에만 집중한 효율적인 화장품입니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쓰세요. 이상 일상과학이었습니다.